안녕하세요. 오늘은 왼손잡이들을 위한 바이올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모두 다 오른손, 왼손 있습니다. 다치지 않은 이상에는. 그런데 저는 왼손잡이입니다. 그래서 어느 날 바이올린이 참 소리가 듣기 좋아서 바이올린을 하나 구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랫동안 몇 년 연습을 했어도 전혀 늘지를 않습니다. 왜 그러냐? 이 바이올린을 잡은 손이 요렇게만 돌아가도 요 손목 여기가 아파서 더 이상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뭐 바이올린만 이렇게 준비해 놓고 아무것도 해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에 예, 그럴 것이 아니고 이 바이올린을 개조를 한번 해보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를 위해서. 그래가지고 자 이렇게 짚어보니까 어 이거 마음대로 지판이 짚어집니다. 그래서 아하, 개조를 하자. 턱받이 요렇게 된 것을 요렇게 보내면 안 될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자, 이 턱받이를 여기를 절단해 가지고 요 돌려 가지고 요쪽을 붙입니다. 요 반대편으로. 그럼 예를 들면 이런 식이, 이런 식이 되겠죠. 그래서 만든 것이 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만들었냐? 잘라낸 것을 요 갖다 붙이고 하는데 그 다음에 모양은 요놈 이 그 주물럭 본드 여기에 상당히 효과가 있습니다. 그 안에 내용물을 보면 이런 것이 나오는데 요걸 적당량만큼 잘라 가지고 주무르면은 이게 강력한 본드가 됩니다. 오래전부터 저는 이걸 많이 써봤기 때문에 또 제가 이게 전공이 화학입니다. 그래서 요 본드를 가지고 요렇게 붙이고 그 위에 실리콘 본드로 이렇게 도포를 해 가지고 모양을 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한번 부착 작용을 해, 해 봅시다. 자, 이 나사를 풀면은 이것이 이렇게 탈착이 됩니다. 자, 탈착을 시키고 자, 에이구, 잘 안 빠지네요. 일단 빼야 됩니다. 빼고 야, 이거 뺐습니다. 빼고 여기에 구멍에 집어넣습니다. 잘 들어가는지 모르겠네요. 네, 보겠습니다. 어, 구멍이 작네. 음, 들어가네요. 들어갔습니다. 자, 또, 자, 요놈도 이렇게 집어넣겠습니다. 자, 들어갔죠. 네. 요거 살짝 걸고, 살짝 걸어가지고 약간 걸리죠. 이쪽도. 자, 걸렸습니다. 아이고, 조금 작은 건데요. 이 자체가 조금 작네요. 좀 치수를 줄이겠습니다. 조금 치수를 줄이고요.
음? 아직까지 여유가 충분히 있죠. 자, 이제 걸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맞아, 마무리 작업. 자, 이제 마무리 작업하겠습니다. 자, 된 것, 된 것 같네요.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왼손잡이용 바이올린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턱받이도 조금 이렇게 넓게 해가지고 이렇게 걸어봤습니다. 편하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됐습니다. 일단 아직 조율은 안 됐습니다만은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
됐죠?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왼손잡이용 바이올린의 개조에 대해서 이상 설명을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